세탁기 급수밸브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정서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제 세탁기가 좀 상태가 안 좋아 가지고요. 어, 세탁기 급수가 지금 잘 안 되는 상황이라서 저도 솔직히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이 급수밸브라는 게 좀 잘못된 것 같은데 한번 뜯어보고 조금 만져서 고칠 수 있으면은 거기서 편집돼 가지고 바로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만약에 안 될 것 같으면은 서비스 센터에서 급수밸브를 교체를 해서 그거를 직접 설치하는 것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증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원을 켜고 일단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빨래 양을 체크를 하고 이제 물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소리부터가 뭔가 조금 옛날 같지 않게 좀 잘못된 소리가 나요. 자, 물도 지금 이렇게 찔찔찔 나와요. 물은 지금 최대한 세게 틀어놨는데도 물이 이렇게 좀 찔찔찔 나오기 때문에 이 찌지직 하는 소리 들리시죠? 네, 이게 아무래도 좀 잘못된 것 같아서 한번 열어보고 어떻게 증상이 좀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하기 전에 일단 물을 최대한 잠그고요. 자, 잠궈 주시고, 지금 이 세탁기 보시면은 여기 뒤에 여기에 하나, 그 다음에 이 반대쪽 이쪽에 하나, 요거 나사를 이걸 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일단은 이걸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자, 스크류를 일단 두 개를 풀었고요. 이 상태에서 이게 들어지나? 자, 보시면은 지금 딱히 여기 스크류가 지금 안 보이시죠? 네, 조금씩 반응이 있어요. 자, 그냥 들어 올리니까 빠지네요, 이게. 자, 이렇게 뺐습니다. 이건 내려놓고요. 자, 이거가 이제 전기를 만지는 거기 때문에 콘센트는 일단 빼주겠습니다. 콘센트 빼고, 자, 이게 세탁기 급수 밸브 장치예요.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지금 빼면서 이렇게 빠진 거고, 요거는 이제 뜨거운 물 들어가는 거고, 요거는 차가운 물, 여기 뒤쪽에 이렇게 연결되는 요 부분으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원래 꽂혀 있었던 거고요. 일단은 요거 급수 밸브 얘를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뭐 노폐물이 껴있고 그렇진 않거든요. 전에 제가 한번 싹 청소를 했기 때문에 그렇진 않은데 이쪽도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나중에 조립할 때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사진을 찍어 놓겠습니다. 자, 일단 물 남은 게 있어 가지고 이건 스포이드로 이렇게 빨아 드릴게요. 여기도 지금 곰팡이가 썰어 가지고 이것도 청소를 한번 싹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수도가 바로 물이 들어가는 얘가 지금 고장은 아닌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상태는 멀쩡하고요. 얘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나사가 여기가 지금 녹이 슬어 가지고 이게 열릴지 모르겠네요. 얘는 지금 녹이 슬어서 아예 안 돌아가요. 얘를, 얘를 어떻게 하죠? 저게 빠져야 이걸 뭘 어떻게 할 건데 이게 지금 부서져 가지고 큰일이네 이게.
자, 스크류 가지고는 어림도 없고요. 나사를 부숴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빠, 밥이 뭐야?
자, 이제 왔어?
맛있다.
아빠 일하고 있어요.
사진이 죽었을 때.
어, 사진이 춥다 여기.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니까 얘가 이제 열리네요. 자, 열었어요 이거를. 자, 이제 이거를 들어 올리겠습니다. 들어 올리고 얘도 빼고, 얘는 지금 어차피 따로 청소를 좀 꽤 깔끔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구조는 되게 간단하잖아요. 여기로 물이 들어오고 여기로 물이 들어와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원리인데, 이거 자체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열어보니까 자, 구조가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바로 물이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그냥 단순히 그냥 급수 밸브인데 여기에 뭐 이물질이 낀 걸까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장치랑 연결되어 있는 이게 지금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거를 교체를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기왕 뺀 김에 청소하고 이따가 나중에 조립하면서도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물이 또 잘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청소를 하고 왔는데 일단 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다시 설치하고 이 모터에 대해서, 이 급수밸브에 대해서 한번 더 좀 알아본 다음에 어, 얘를 교체를 하면 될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찌꺼기가 따로 끼진 않았거든요. 원래 여기 이게, 이게 있었는데 지금 상태를 확인해 보니까 찌꺼기가 있진 않아요. 전에 청소를 한번 했었기 때문에. 자, 얘는 문제가 없으니까 이대로 다시 끼워 줄 거고요. 요런 형태로 꽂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게 되어 있네요. 자, 처음 상태에서 건드린 거는 딱히 없고요. 지금 스크류가 녹이 슬었기 때문에 어, 스크류를 대체할 만한 스크류를 한번 설치를 한번 해주고요. 원래 스크류인데 요거랑 비슷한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걸로 바꿔서 끼워 주겠습니다. 원래 거보다 얘가 조금 작은 것 같아서 좀 헐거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뭐 상관없을 것 같네요. 아무래도 세탁기는 물이 닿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스크류가 녹이 슬 수가 있어서 나중에 세탁기 사면 한 번씩 이렇게 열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꽉 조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상태로 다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조립하기 전에 이 뚜껑도 곰팡이가 좀 있어서 음, 전자제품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청소를 한번 하고 올게요. 자, 뚜껑도 더러워서 청소를 한번 하고 왔어요.
자, 청소를 깨끗하게 하고 왔습니다. 자, 이거를 고칠 때까지 지금 일단 스크류를 다시 닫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다 고치고 나서 그때 이제 스크류를 닫으면 될 것 같으니까 지금은 일단은 스크류를 안 닫고 그냥 이렇게 놔둬 놓을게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이게 뒤에 이제 이거 필터 있잖아요. 요거 필터 때문인가 싶어서 지금 일단 필터를 뺐거든요. 일단 요렇게 해서 또 한번 틀어볼게요. 세탁기를 다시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웃긴 게 물이 지금 다시 잘 나오네요. 자, 보세요. 지금 물이 콸콸콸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까보다 물이 되게 잘 나오죠? 지금 한 거라고는 저거 열어가지고 청소한 거밖에 없는데 그 사이에 이물질이 껴 있었나? 아니면은 저 필터 때문인가? 이것 때문일까요? 그럼 얘를 연결해서 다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필터에 노폐물이 껴가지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물을 잠그고 다시 한번 얘로 한번 다시 설치를 해볼게요. 아니면은 필터를 지금 교체를 하면은 또 괜찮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설치를 한번 해보고, 이 필터는 교체 안 한 지 꽤 오래돼 가지고 여기에 지금 녹가루가 이렇게 많이 꼈어요. 자, 지금 다시 필터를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필터 설치했고 다시 한번 틀어볼게요. 네, 역시나 물이 아까처럼 잘 안 나오죠. 지금 원래는 저 필터가 있을 때도 물 잘 나왔었는데, 그러면 요번에는 필터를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한번 일단 물을 다시 잠그고요. 자, 이거 필터를 빼야 되니까, 자, 이렇게 녹슬어 있었어요. 요건 버릴게요. 자, 필터를 이제 가져왔습니다. 필터를 한번 교체해 볼게요. 교체하고 뚜껑을 잘 닫아줍니다. 자, 뚜껑을 꽉 닫았고요. 지금 똑같이 물을 최대한 세게 틀었고요. 자, 역시 아까보다는 물이 지금 잘 나오네요. 필터 때문인데 제가 이거를 청소를 싹 했는데 뭐 그냥 청소를 한번 깨끗하게 했다라고 그냥 생각하고, 이 필터 때문이었기 때문에 이 영상 자체는 어떻게 하죠? 이거 편집을 해가지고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급수밸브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해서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필터, 필터 때문인 것 같아.
때문에래. 아, 꽉꽉 차갖고.
이게 필터가 녹물이 꽉 차가지고, 그 내가 이거 한 건 없잖아.
음,
청소한 거밖에 없고,
음, 필터가 알고.
필터를 그냥 안 끼우고 그냥 설치를 하니까 물이 되게 잘 나오는 거야.
아, 그래서 소리가 끼.